아이, 나노 강아지 한 번만요.
안 돼, 아가씨. 이번 주에만 벌써 몇 번 맞은 줄 알아?
아, 달라는 대로 던진대도 그러네. 스케줄 가야 한다고요. 빨리 날 쏴, 아줌마!
아가씨, 코피 나는데? 역시 그냥 보낼 순 없겠어. 잭, 재워놨으니까 쟤 좀 빨리 데려가.
목표를 못 찾겠다.
닌자 아저씨 용이네.
유승용!
어쩌라고!
류승룡!
어머, 귀여워라.
용이 왜 여기에?
말 잘 듣던데요? 잘 가. 아우, 내 메카. 막아주다가 나까지 골로 갈 뻔했네.
죽어, 죽어, 죽어. 나, 내가 죽어.
안 죽어요. 정신 차려. 으, 실패기 쿨이네. 기다렸다가 회복하고 다시 합류해요. 난 메카 게이지 채우러 가볼게요. 아저씨 때문에 부숴먹은 거. 아, 무거워 죽는 줄... 뭐야 이거?
겐지.
으아, 저거 또 왔어!
뭔데 안 보여?
아저씨들, 나왔어.
어, 하나 왔구나.
아, 미친! 뭘 보고 있는 거야? 이게 언제적 영화야? 내 얼굴 왜 저래? 아, 빨리 꺼요. 이걸 왜 보고 있어?
괜찮은데 왜?
<laughs>